다시 입원하러 갑니다. 말도 안 돼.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찬양입니다.
갈게. <laughs> 안녕. 만 적으면 되죠? 네. 네. 저 약간 대상포진 증상 좀 있어갖고. 네.
어, 지금 창가가 없어요.
어, 진짜요?
음, 근데 이제 그분이 하루면 가시거든요.
네.
항암하시고, 그럼 그때로 옮겨드릴게요.
네. 네.
음, 박 교수님 이번에 뭐 때문에 입원하시는 거예요?
대상포진, 대상포진 증상이.
응? 아, 그러면 조금 더 계시겠네요.
네.
음.
네. 삼십구 점?
하지 말고. 그거 아까 봤어.
아,
응,
체중이 안 늘어요. 지금 삼, 삼십
그러게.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
조금 쪘다가 그때 촬영 때 빠졌다가.
음, 거기는 그리고 여, 소독은 뭐 봐서 내일부터 하던가 하는데 어차피 주사 치료 하려고 입원한 거여서요.
네. 네.
주사 빨리 맞을게요.
혈압 먼저 한번 다시요. 보신 거 있으시고 약 혹시 갖고 온 거 있으세요?
아, 약 소론도만 갖고 왔어요, 일단.
음, 소론도?
예, 근데 그 제가 통에 갖고 와서 그냥 하루에 하나씩만 먹으면 되는 거라.
음, 그냥 알아서 챙겨 드시는 오,
네. 네, 예. 어제 산부인과 약이랑 다 처, 처방 맞았는데 그냥 소론도만 들고 왔어요.
음. 고민해보시고 원하시는 걸로.
네, 일단은, 일단은 그냥 관, 관을 더 이상 넣기는.
<laughs> 알겠습니다. 음, 소론도는.
엑스레이 찍으러 갑니다. 어제 찍었는데 또 찍으래요.
아니요, 없어요.
어, 박예슬님 오셨어요.
대상포진 때문에
아유, 어떻게 부러질 것 같아. 어디에 왔어?
어제
아니, 등 쪽에? 아, 이거, 어, 이제 막 아프겠어요. 이제 물집 터질 때요, 진짜 아파요.
어. 그러니까 아니 어제까지 그래도 괜찮은데 어제 저녁부터 살짝 통증이 있어서.
응, 응, 응. 이제 물집이 나와서 그냥 저 가라앉으면 좋은데 물집이 나오기 시작하면 저절로 터져서 보랏빛으로 변해야 돼.
네.
한 없어지기까지 거의 한 이 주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통증이 그 막 나올 때, 물집이 막 나올 때가 그때가 제일 아픈 거예요.
네. 그래서 통증 그래도 시작. 익숙한 익숙한 목소리가 들린다 그랬었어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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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 손 좀 닦고.
<laughs>
아니, 나 오늘 봤어요. 내가, 내가 저기 거 담당이 아니어가지고.
응. 어. 아, 어제 어제 쌤이 전화하신 거죠?
아니, 예, 제가 전화 받아, 받았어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어, 목소리가 어, 그러니까 쌤 목소리인데.
받았어요. 어, 그, 아, 제가 그래서 박예슬님이시죠? 뭐 유성희 씨가 제가, 제가, 예.
응.
그래가지고 이름 딱 듣자마자, 어, 박예슬님이셔 해가지고, 예.
응. 안녕하세요.
어, 박예슬 씨, 등 좀 어때요?
네. 등이요 조금 더 번진 것 같다 그러시던데.
그래요?
네.
알았어요. 잠깐 들어가서 볼까요?
네. 네.
우선은 한 일주일 맞을 거니까 다른 피 검사는 좋고요.
네. 네.
숨차거나 그런 건 없어요?
네. 특히
그냥 피에프티투랑 디에이치오는 한번 폐기능 검사는 입원한 김에 한번 좀 할게요.
네.
예.
괜찮아지겠죠?
음, 주사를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세요.
네, 아이고. 네.
피부과 대상포진 때문에 오셨는데 오른쪽이시라고요?
네. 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아이고.
이거 좀 고정해놓고 볼게요.
네.
아, 앞에도 있으시겠네요.
앞에요? 앞에는 없어서요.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네, 앞에는 없어요.
괜찮으세요?
네, 등 쪽만.
옆에 있네. 잠시만요.
옆에요?
여기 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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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것도 봐야 되는 거구나.
거기도 이제 대상포진, 다 대상포진이고 물집으로 변할 겁니다.
네.
잠깐 앉아주시겠어요?
아, 물집으로 변하면 많이 아플까요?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은, 어, 약간 어제 그래도 입원 전까지는 그래도 조금 괜찮았는데 어제 약간 저녁부터 통증이 이제 계속되는 게 아니라 조금 참을 만한 통증이었다가 한 번씩 툭 하고 이렇게 치는 것처럼.
음, 치는 것처럼 딱 전형적인 대상포진의 신경통입니다.
네. 그래요.
대상포진이 뭔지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어릴 때 들어왔다가 신경에서 숨어 있습니다.
네. 네.
걔가 좀 잠 못 자고 이렇게 피곤하고 항암 치료 같은 거 하실 때 신경을 따라서 확 전부 재활성화가 되는 건데, 이거는 신경을 따라서 이렇게 신경이 망가지면서 진행하기 때문에 일단 아프고 시작합니다.
아, 네. 네. 한 번도, 아,
아프고 좀 우-, 이상한 통증, 일반적인 근육통, 뭐 외상 때문에 다친 통증이 아니라 좀 찌릿하고 이상한 통증이 느껴지는 게 딱 전형적인 대상포진의 느낌이고, 이렇게 아프고 나서 걔가 도-, 신경이 도달해 있는 가장 마지막 끝이 피부니까, 그래서 피부에는 증상이 나중에 나타나는 게 원래 저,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네, 저 근육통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네. 아, 네.
잘못된 게 아니고. 그럼 얘는 치료를 하려면은 바이러스를 잡는 약을 써야 되는데 보통은 일주일.
네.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언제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어제 전, 어제 저기 여섯 시 들어가고 새벽 두 시에 이제 두 번째 약까지 들어갔어요.
음, 그렇네요. 일주일 쓰시는데 만약에 일주일 뒤에도 몇 개가 더 생긴다, 새로운 녀석이 생긴다 그러면 한 열흘까지 늘려볼 수는 있습니다.
네. 아,
근데 굳이 늘릴 필요가 꼭 있지는 않고, 대상포진 약은 대체로 안전한 편인데 콩팥 같은 데가 좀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그러시면 몸에 정체가 될 수가 있어서 내과 선생님께서 아마 약을 잘 조정해 주신 것 같아서 그대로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 아픈 거는 지금 먹는 진통제로 조절이 잘 되면 이 정도만 쓰는 게 제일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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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조절이 안 되면 좀 신경통에 듣는 신경통 약제를 써야 되는데, 진통제는 이제 증상에 맞춰서 환자분들마다 좀 다르게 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진통제 썼더니 부작용이 생겨요. 그럼 줄여야 되고, 진통제 썼더니 막 통증 이 정도로는 전혀 통증이 안 잡혀요.
아,
그럼 세게 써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진통제는 소화기 부작용, 복통, 설사 뭐 이런 걸 많이 일으키고요.
아, 네. 아,
변비도 일으키고, 신경통 약제는 어지럽고 졸리고 사람 좀 몽롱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게 증상이 부작용이 어떻게 나타나냐에 따라서 용량을 좀 조절, 조절해야 됩니다.
네. 지금 약간 좀 졸려요.
지금 졸린 약은 딱히 안 들어가는데
<laughs> 네. 그래요? 이제 피곤해서 그런 건가? 근데 근데 이게 포진 나타나기 전에 제가 컨디션이 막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고, 뭐 항암 치료하시는 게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
저는 이미 다 치료는 끝났거든요.
치료는 끝나셨어요?
네.
스테로이드는 근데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 소론도는 그 숙주 반응이 계속 구강 숙주가 있어서 하루에 그냥 한 알.
음, 소론도를 오래 먹어서 생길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소론도를, 소론도도 오래 먹는다는 것 자체가 좀 면역, 어쨌든 면역세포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쓰는 건데, 그런 걔가 타겟하는 여러 면역세포 중에 하나가 이런 대상포진을 억제하고 있었던 녀석들일 거예요.
예, 예. 아,
그런 녀석들이 소론도 때문이든 아니면 항암치료 때문이든 뭐 어떤 이유 때문이든 기능을 못하게 되면 그 숨어있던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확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아,
대상포진은 잘 먹고 잘 자고 해서 이겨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대상포진 일주일 약 쓰고 진통제 안 아플 때까지 부작용이나 효과에 따라서 쓰고, 피부는 덧나지가 않아야 돼서 덧나지 않도록 하루 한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물수건 같은 거 얹혀놓고 연고 바르는 소독 방법을 병동에 말씀드려 놓으면은 병동에서 진행해 주실 거고,
네, 예, 네. 아, 네. 연고는 따로 저기 안 해주셔서 처방을 안 해주셔서.
제가 이제 하라고 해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고, 될 수 있으면 공기 통하는 게 좋아요.
네,
그냥 아무것도 안 붙여놓는 게 제일 좋은데, 만약에 좀 이렇게 옷감 같은 거에 쓸려서 아프다 그런 거 있으면은 뭐 거즈 정도 덧대 놓는 건 괜찮지만 어, 웬만하면 열어놓는 게 좋다는 거 그렇게 하시고, 또 어떤 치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네. 이거 근데 피부가 나중에 이게 가라앉기는 하나요, 나중에?
가라앉고 얘가 어떤 순서로 가라앉냐면은 일단 아프고 피부가 빨개지더니 거기에 물집이 나고 딱지가 지고 딱지가 떨어지면 끝나는 겁니다.
예, 네. <laughs>
근데 화상을 입어도 한 이 주, 뭐 길면 한 달 가잖아요.
네, 예, 예,
얘도 똑같아요. 그냥 피부에 물집이 났으면은 물집 덧나지 않게 관리하면 한 일 주, 이 주 있다 딱지가 질 거고, 그냥 떨어지는데 또 일, 이 주 걸릴 거니까 그때 동안 최대한 긁지 말고 그냥 가만히 두시면 됩니다.
예. 아, 좀 오래 가는구나. 예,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이, 제가 항암 치료하는 분들께만 말씀드리긴 하는데, 몸 반대쪽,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만 있는데 왼쪽에도 온다든지, 이 가, 이 등, 이 상부 몸이 아니라 다리, 팔, 얼굴 뭐 이런 데로 생기면은 보통은 잘 안 생기지만 생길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다른 쪽으로 번지고 있을.
예전에 항암 치료 해오셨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는 코로나랑 똑같이 격리를 해야 돼요.
어, 이게 지금 통증이 여기서 더 심해지거나 그럴,
보통 처음이 가장 심하고 이제
예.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좀 일주일 정도 간격으로 봤을 때 다음 주에 되면 지금보다 훨씬 낫고 그 다음 주에 되면 지금보다 훨씬 나은데 처음이 보통 제일 심해요.
음, 지금은 그렇게 막 심한 느낌은 아니어갖고.
운이 정말 좋은 거기도 하고 원래 좀 진통제를 쓰고 계셨기 때문에.
예. 아, 진통제는 어제 저녁에 먹었어요.
어제 처음 들어간 건가요?
어제 처음,
그러면 뭐 운이 좋았다라고 밖에 할 수 없겠네요.
예.
뭐 다행히.
거의 그대로네. 팔 좀 좀 피고 계실까?
네.
폐기능 검사요. 박예슬이요. 별관 팔동이요.
자, 크게 마시고 <gasps> 보세요, 빨리! 쭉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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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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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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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마시고 <gasps> 됐습니다. 빼시고요.
예슬 씨는 좀 넓어져요?
네. 네?
어때요? 범위가?
조금 넓어지긴 했어요, 교수님.
음, 음.
근데 통증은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고.
한번 돌아.
어제 그 피부과 교수님 말로는 초반에만 심하고 오히려 좀 그 통증은 예, 그렇다고 얘기하시긴 하는데.
나, 음, 음. 그럼 뭐 보통 그래요. 근데 이제, 음, 근데 우선은 좀 기다려 봐야 되고, 그다음에 폐기능 검사 잘 불었어요?
음. 예, 예, 잘 불었어요.
그래.
그게 낮게 나왔다고 안 그래도 그러셔갖고
그러니까 뭐 폐기능 검사가 좀 아무튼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교수님 폐기능은?
음, 우선은.
박예슬님, 이쪽으로 오세요.
음,
개인 짐 다 여기다 올려놓으시고요.
네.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행복합니다.